좋아요. 환절기 감기 예방도 보습이 중요해요. 추석 지나고 나니까 날씨가 좀 추워졌어요. 가을이 올려는지 날씨가 추워졌는데 이런 환절기 때는 감기 환자가 좀 많아지죠. 하지만 이제 감기는 추워서 생기는 질병은 아니에요. 분명히 바이러스 감염에 의해서 생기는 질병이고, 그래서 이제 여름 같은 경우에는 파라인플루엔자 바이러스 같은 거에 감염되면 여름에도 충분히 감기에 걸릴 수 있는 거고요. 그럼에도 이제 환절기나 겨울에 감기 환자가 많은 이유는 건조해서 그래요. 외기 온도보다는 이제 건조하기 때문에 이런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이 더 잘 이루어진다는 거죠. 외부 환경이 건조해지면 물론 피부에 각질층에 이제 수분을 잃어서 피부도 미용상으로 안 좋아질 수 있겠지만, 이제 점막들 있죠. 눈의 점막, 혹은 코 안에 있는 점막, 입에 있는 점막, 혹은 이런 기관지에 있는 점막들도 건조해져서 이런 외부 침입하는 바이러스에 대응하기 힘든 거예요. 점막은 이제 좀 끈적끈적한 점액질로 되어 있는데, 이 점액 덕분에 이제 바이러스들의 침투를 막아줄 수 있는 건데, 이게 건조해지면 침투에 어떻게 대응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감기 예방하려면 손 잘 씻어주라 라는 얘기는 이제 손에 있는 바이러스들을 씻어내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 이 손으로 이제 눈이나 코나 입을 만지지 마라 라고 하는 얘기는 이제 눈에 있는 점막, 코에 있는 점막, 입에 있는 점막을 통해서 바이러스가 침투하지 못하게 접촉을 하지 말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손을 잘 씻는 것만큼이나 이제 입술에 있는 점막을 잘 보습해 준다든가, 코에 있는 점막을 잘 보습해 준다든가, 이제 눈의 점막을 잘 보습해 준다든가, 기관지의 점막을 잘 보습해 주는 게 감기 예방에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 보습은 분명 피부 미용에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런 건강적인 측면, 감기 예방에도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입술 보습은 당연히 이런 립글로스, 립밤 있죠. 그 보습제를 사용해 주시면 되는 거고, 코에는 립밤 못 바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생리식염수 이렇게 뿌리는 게 있어요. 그런 걸 통해서 코 점막 잘 촉촉하게 보습 유지해 주시고, 눈 같은 경우에는 인공 눈물 활용해서 보습해 주시고, 그리고 기관지 같은 경우에는 가습기 활용해서 이제 잘 보습해 주신다 그러면 감기 예방에 좀 분명히 큰 도움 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런 가습기를 통해서 이제 실내 환경을 습도를 잘 유지시켜 준다 그러면 분명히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거고, 그리고 환기를 잘 시켜주라 라는 얘기는 이제 공기 중 오염된 공기들을 잘 리프레시 잘 바꿔주라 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보습은 미용에도 중요하지만 이런 점막들의 보습은 건강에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환절기나 겨울처럼 건조한 기후, 우리나라는 건조하죠. 이런 봄, 가을과 겨울이 그렇기 때문에 이런 환절기나 겨울처럼 건조한 기후 때 이런 점막들 잘 보습해 주신다 그러면 이런 감기 예방에 큰 도움 되니까 그런 식으로 건강관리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